스카이팀은 2인 전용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난이도는 2.03입니다. 플레이어들은 각각 기장과 부기장을 맡아 비행기를 조종하게 되는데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함께 협력하여 비행기를 안전하게 착륙시키는 것이며 이 영상에서는 기본 게임인 몬트리올 트뤼도 국제공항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세팅해볼게요. 계기판을 가운데에 놓습니다. 비행기 축 디스크는 화살표가 계기판의 가운데에 오도록 놓고 스위치 토큰 10개는 계기판의 초록빛을 가리도록 놓으세요. 속도계 4와 5 사이 칸에 파란색 공기역학 마커를, 8과 9 사이 칸에 주황색 공기역학 마커를, 브레이크 트랙의 맨 왼쪽 칸에 빨간색 브레이크 마커를 놓습니다. 몬트리올 트뤼도 국제공항 트랙을 계기판 왼쪽 부분에 밀어넣어 현재 위치 칸에 구름 표시가 오도록 설정하고 각 패널마다 표시된 비행기의 수만큼 비행기를 놓으세요. 고도 트랙은 초록 노랑면이 보이도록 계기판의 오른쪽 부분에 밀어넣어 현재 고도가 6000이 되도록 설정하고 재굴림 토큰은 고도 트랙에 재굴림 기호가 있는 패널마다 하나씩 놓습니다. 커피는 적당한 곳에 놓고 공급처로 사용하세요. 기장은 파란색 가림막을 가져와 계기판의 왼쪽에 앉고 부기장은 주황색 가림막을 가져와 계기판의 오른쪽에 앉습니다. 각자 자기 색깔의 주사위 4개를 가져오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게임은 7라운드까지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3단계로 나뉩니다. 1단계 전략회의 및 주사위 굴리기. 라운드를 시작할 때마다 이번 라운드의 전략에 대해 논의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몇 칸 전진할 것인지, 비행기 제거에 집중할 것인지 등의 이야기를 나누세요. 하지만 주사위와 관련된 이야기는 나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6이 나오면 이 칸에 놓으라거나 이 행동에 가장 낮은 주사위를 사용하자는 이야기를 나누면 안 돼요. 논의가 끝났다면 각자 가림막 뒤에서 자기 주사위 4개를 굴립니다. 현재 고도에 재굴림 토큰이 있다면 그 토큰을 가져와 계기판 좌측 상단에 있는 재굴림 칸에 놓으세요. 이제부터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게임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없습니다. 2단계 주사위 배치. 현재 고도 패널의 테두리색에 해당하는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가림막에 남은 주사위 중 한 개를 골라 계기판의 빈칸에 놓아야 하는데요. 모든 주사위는 색깔과 눈금에 맞게 놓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 칸에는 숫자가 1이나 2인 파란색 주사위만 놓을 수 있어요. 숫자가 표시되어 있지 않다면 어떤 숫자라도 놓을 수 있습니다. 이 칸은 기장과 부기장 모두 놓을 수 있는 곳이에요. 주사위를 놓았다면 그 칸에 해당하는 효과를 적용합니다. 느낌표 모양이 있는 칸은 반드시 놓아야 하는 필수 행동 칸인데요. 라운드가 종료될 때 네 곳 중 하나라도 비어있다면 즉시 패배합니다. 하지만 꼭 필수 행동 칸에 먼저 주사위를 놓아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각 효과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축. 비행기가 스핀 상태가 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곳입니다. 축 칸에 주사위 두 개가 모두 놓였다면 즉시 두 주사위의 숫자를 비교하세요. 숫자가 같다면 축 디스크를 그대로 놓습니다. 숫자가 다르다면 그 차이만큼 숫자가 더 높은 쪽으로 회전시키세요. 축 디스크의 화살표가 X칸에 도달하면 비행기가 스핀 상태가 되어 즉시 패배합니다. 두 번째, 엔진. 엔진의 출력 상태에 따라 비행기가 전진합니다. 엔진칸에 주사위 두 개가 모두 놓였다면 즉시 두 주사위의 숫자를 더하세요. 주사위의 합이 파란색 공기역학 마커 왼쪽에 해당한다면 비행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두 공기역학 마커의 사이에 해당한다면 한 칸 전진하는데요. 즉시 진입 트랙을 한 칸 내리면 됩니다. 주황색 공기역학 마커의 오른쪽에 해당한다면 두 칸을 전진해요. 현재 위치에 비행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진입 트랙을 내려야 한다면 다른 비행기와 충돌하여 즉시 패배합니다. 또한 현재 위치가 공항인데 진입 트랙을 내려야 한다면 공항을 지나치게 되기 때문에 즉시 패배해요. 세 번째, 무전. 관제탑과 교신하여 진입로에 있는 다른 비행기를 없애야 합니다. 무전칸에 주사위를 놓았다면 현재 위치를 1로 보고 주사위의 숫자에 해당하는 칸에서 비행기 한 개를 제거하세요. 네 번째, 랜딩 기어. 기장만 사용할 수 있는 칸입니다.
랜딩 기어 칸에 주사위를 놓았다면 그 아래에 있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어 초록빛이 보이도록 만드세요. 그리고 파란색 공기역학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깁니다. 모든 랜딩 기어 칸 아래에 초록빛이 들어왔다면 파란색 공기역학 마커는 7과 8 사이에 놓이게 돼요. 이미 초록빛이 들어온 랜딩 기어 칸에 주사위를 놓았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플랩. 부기장만 사용할 수 있는 칸입니다. 플랩 칸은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놓아야 하며 놓은 칸 아래에 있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어 초록빛이 보이도록 만드세요. 그리고 주황색 공기역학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깁니다. 모든 플랩 칸 아래에 초록빛이 들어왔다면 주황색 공기역학 마커는 12 오른쪽에 놓이게 돼요. 여섯 번째, 브레이크. 기장만 사용할 수 있는 칸입니다. 브레이크 칸은 왼쪽부터 순서대로 놓아야 하며 놓은 칸 아래에 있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어 초록빛이 보이도록 만드세요. 그리고 빨간색 브레이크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깁니다. 이 숫자는 마지막 라운드에 영향을 줘요. 일곱 번째, 집중. 빈 집중칸에 주사위를 놓았다면 즉시 커피 한 개를 가져와 계기판에 커피칸에 놓습니다. 계기판에 커피가 있다면 누구라도 주사위를 놓을 때 커피를 원하는 만큼 사용해 주사위의 숫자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커피 한 개당 1씩 더하거나 뺄 수 있습니다. 1을 6으로 바꾸거나 6을 1로 바꿀 수는 없어요. 사용한 커피는 다시 공급처에 둡니다. 라운드가 끝났을 때 커피가 남아있다면 그대로 두세요. 라운드 중 언제라도 보유한 재굴림 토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로 했다면 두 플레이어 모두 가림막 안쪽에 남아있는 주사위를 원하는 만큼 골라 다시 굴리면 돼요. 3단계 라운드 종료. 주사위를 모두 사용했다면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라운드에 한 행동과 무관하게 비행기는 점차 하강하는데요. 고도 트랙을 한 칸 내리고 자기 주사위를 모두 회수합니다. 현재 위치가 공항이고 고도가 0이라면 마지막 라운드를 진행하며 그렇지 않다면 정상적으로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세요. 이때 이미 고도가 0인데 공항에 도착하지 못했다면 불시착하여 즉시 패배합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엔진칸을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지는데요. 무사히 착륙했으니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두 주사위의 합이 브레이크 마커의 왼쪽에 해당해야 해요. 마지막 라운드까지 끝났다면 승리 조건을 확인합니다. 첫 번째, 진입 트랙에 비행기가 남아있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모든 랜딩 기어와 플랩에 초록빛이 들어와야 합니다. 브레이크는 필수가 아니에요. 세 번째, 축 디스크가 수평으로 놓여야 합니다. 네 번째, 현재 속도가 브레이크 마커의 왼쪽에 해당해야 합니다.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했다면 함께 승리해요. 이 게임에는 난이도별로 다양한 공항이 존재합니다. 새로운 공항에서 추가되는 규칙에 대한 내용은 룰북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